이우근의 주식사냥 우주사냥의 이우근입니다. 자, 오늘 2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이제 2월도 거의 끝나가는 상황인데 지금 2월 지금 막 마지막 주 장세가 지금 순조롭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왜냐면 미국의 나스닥이 금요일날 큰 폭으로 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지금 이번 주 장세에서는 좀 우리나라도 빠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 트럼프의 관세 압박으로 인해서 지금 뭐 금리 인하도 불투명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미국에서 여러 소비자 관련 지수를 뜯어봤더니 소비자 서비스 지수라든지 또 소매 판매 지수도 굉장히 하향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미국의 경기가 둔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들이 지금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관세의 여파로 인해서 물가가 또 출렁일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분위기를 반영해서 미국장도 2월 말 3월 초는 좀 조정이 국면이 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 역시 그 조정 장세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는 어쨌든 틈새 장세로서 우리가 종목을 매매했다면 이제 당분간은 굉장히 선별적으로 더 선택을 해야 우리가 그나마 승산이 있고 오히려 차라리 매매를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2월 말 3월 초 굉장히 어려운 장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여기서 힘들 것 같다 하신다면 매매를 안 하는 게 전 좋다 생각하고, 굳이 이제 매매를 한다고 하신다면 정말 특별한 업종 위주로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는 어쨌든 간에 이제 2차전지를 좀 가지고 왔어요. 2차전지가 제가 항상 좋지 않다고 말씀을 많이 드려왔는데 2차전지 업종이 턴어라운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단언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일단은 당분간은 기술적 반등 구간에 놓여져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국면에 있어서 다른 방산, 조선, 반도체, 로봇, AI가 많이 올랐잖아요. 올랐을 때 지금 이 2차전지 관련주는 하락이 장기화됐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역발상으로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2차전지 쪽에 조금 우리가 좀 틈새로 그나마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해요. 트럼프가 IRA 폐지시킨다, 2차 전지는 필요 없다, 내연기관으로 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어쨌든 트럼프 지역구에서 IRA를 많이 추진을 하고 있었고, 이거를 폐지한다면 오히려 트럼프는 그네들의 일자리를 뺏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IRA라는 어떤 네이밍은 변경하더라도 이 IRA의 골자를 완전히 축소하거나 완전 폐지시키는 전략은 어렵다. 왜? 그들의 일자리를 뺏는 결과를 낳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트럼프는 자국 내 공장에서 지어라, 우리 일자리를 뺏지 마라, 우리 일자리를 살려야 된다 라는 취지로 지금 관세도 매기고 있고 미국 내 생산했을 때 관세를 매기지 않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IRA를 폐지시킨다. 그럼 오히려 이 자국 내 일자리를 뺏는 거거든요. 본인이 뺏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기는 어려울 거다. 그래서 2차전지도 어쨌든 2차전지도 배터리도 어쨌든 간에 미국에서 만들면 관세를 없앨 수, 그러니까 좀 뭐 축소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2차전지에게 특혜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로 우리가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 두 번째는 이런 그 새로운 유형의 배터리가 계속 나온다는 거, 우리나라가 해내고 있다는 거, 뭐 전고체 배터리나 또 뭐 미드 니켈 배터리나 하이 니켈 배터리나 이런 거 통해서 중국이 지금 어쨌든 2차전지 시장에서 상당한 점유율과 어떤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이 결국 이 중국의 이런 압박 공세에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나라와 손잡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2차전지 시장에 그나마 어떻게 보면 중국을 미국이 압박하는 이 견제, 미중 견제 속에서 2차전지가 그래서 우리가 틈새 시장으로 공략될 수 있지 않을까, 선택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적 반등, 과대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 이런 걸 종합해 봤을 때 오히려 기대감은 조금 심어지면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게임 체인저라고 하잖아요. 그 머스크가 바랬던 뭐 4680 원통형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테슬라에 납품한다든지 우리나라 기술력이 있는 배터리들이 미국의 업체들이 납품한다면 결국에는 미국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관세를 이렇게 과하게 매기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러한 기대감들이 그나마 조금 2차전지 업체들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도 2차전지 관련주들의 주가가 최근에 좀 급등하는 양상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 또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일 강하게 줬던 건 포스코 뭐 DX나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기업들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도 좀 차세대 배터리, 이 차세대 배터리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차세대 배터리 관련주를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주로. 그게 바로 뭐였어요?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기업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종목이 얘는 강하잖아요. 240 돌파하고 있고 돈이 들어온 상황이고, 그 다음에 뭐 한농화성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그나마 좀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좀 유리한 국면을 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대주전자, 제로 이런 기업들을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좀 보시고, 돈이 좀 들어온 기업들이 뭐 있어. 동화기업, 뭐 엔켐 이런 기업들. 그래서 당분간 2차전지 쪽에 대한 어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국면들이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이 약간 조정을 받으면 매수하는 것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다만 이게 뭐 그렇다서 뭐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느냐, 그건 장담할 수 없어요. 왜? 시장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2차전지에 대한 시장 환경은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매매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차세대 배터리 관련주, 또 소재 관련주, 뭐 코스모신 소재 이런 기업들도 반등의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윤성, FNC 이런 기업들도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매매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우리가 틈새 시장 공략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윤성 FNC도 참 많이 받았잖아요. 이런 기업들도 한번 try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반도체 관련주들은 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나마 또 삼성전자 관련주나 또 어떤 디램, 뭐 약간 뭐 이런 소캠 관련주들을 잘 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DI라든지 그 다음에 FST 이런 기업들, 그 다음에 뭐 ISC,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바닥을 만들어 나가는 리노공업 이런 기업들은 조금 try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소부장에서 올라간다 볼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크윙 같은 것들 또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테크윙. 그 다음에 그 방산 관련주는 많이 올라갔고, 더 이상 방산 관련주를 언급하는 것보다는 방산 쪽에 AI 쪽 관련주가 있어요. 그래서 코츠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도 240 돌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는 가장 안정한 게 수출이 많이 이뤄질 수 있는 종목군들, 그래서 이런 것들과 또 관세와 좀 그나마 해결 거리가 먼 것들을 잘 봐야 돼요. 그런 거에서는 먹거리 식품 관련주 잘 봐야 될 수 있거든요. 농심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삼양식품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에 뭐 풀무원이나 뭐 대상 이런 기업들이 오히려 빈틈을 파고들 수 있는 상황들, 동원 산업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움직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이제 그 첨생법 개정안 관련주도 잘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큐로셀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엔셀 삼성과 연관이 돼 있다고 하고 있고, 뭐 메디포스트 이런 기업들이 조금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이 음봉을 좀 먹어주는 양상이 나와주면은 그때 적극적 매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저는 어쨌든 뭐 알테오젠이나 리가켐바이오나 그 다음에 뭐 삼천당작이나 HLB나, 저는 어쨌든 3월달은 제약바이오가 그래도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경기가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미국도 금리를 내려야 될 수 있는 상황들이 놓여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겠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키트루다 SC 임상 3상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HLB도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 FDA 승인, 또 유한양행의 또 렉라자, 또 카티 치료제 판매라든지 또 ADC 치료제 이런 기대감들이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이제 그 제약바이오 쪽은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조금씩 우리가 관심 가져볼 만한 건 비만 치료제 쪽이죠. 못 갔던 뭐 한미약품이나 이런 기업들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한미약품도 경영권 분쟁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해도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낳지 않을까 그래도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아ST 이런 기업들도 단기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동아ST는 사실 지금 추세적으로는 좀 많이 꺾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은 이제 오래 들고 가면 좀 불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6만원대까지는 한번 뭐 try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또 뭐 펩트론이나, 펩트론은 좀 조심해야 될 수는 있겠다, 그죠? 79,000원 깨지면 좀 손절해야 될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은 좀 잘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올릭스도 조정이 좀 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조정이 세게 나오면 매수해볼 포인트가 충분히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비만 치료제는 올해도 이슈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을 좀 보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통신 관련주나 뭐 제공 관련주 이런 기업들도 조금 매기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철저하게 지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미국장이 금요일에 빠졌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충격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충격파 속에서 우리는 저가 매수 기회로 꼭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군들을요? 아까 말씀드렸던 뭐 2차전지, 반도체 일부, 제약바이오 일부, 그 다음에 식품이나 또 제약바이오, 식품이나 이런 기업들 쪽으로 눈을 돌려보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한 주도 승리하시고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